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쟁입니다. 이번에 신레전드 스토리 인류 고양이와 계획, 여기 좀 어렵죠. 우상에 깃든 혼입니다. 자, 여기가 어려운데 삼성 아, 좀 어렵습니다. 해보겠습니다. 이 중간에 악마가 하나 나오는데, 악마 고릴라, 아, 얘가 좀, 리닌을 한번 갖고 와봤어요. 리닌을 음, 리닌 한번 갖고 와봤고, 초반에 저 멍뭉이 하나 빨리 잡는 게 되게 중요해요. 멍, 아, 아, 나이스. 멍뭉이 잘 잡았고, 그 다음에 흑타냥, 흑타냥에 가서 한 방이면, 어, 이제 잠깐만. 아, 나이스. 됐고. 아, 못 뽑아야 되냐, 이제. 나눠 뽑아야겠네. 어, 저 메탈 때문에. 자, 크리티컬 나이스. 아, 캐슬리. 자, 멈춰주고. 아, 멈추는 거 아꼈다가 그 악마 나왔을 때 쓸 거 그랬나? 냥코, 냥코 대포를 좀 아낄 거 그랬, 아낄 거 그랬네. 아, 저 악마 나왔죠, 악마? 자, 그러면은 리닌 뽑겠습니다. 리닌. 자, 나이스. 자, 그래티비 나가고 마신탐정. 자, 리닌이 또 열파를 또 쏴주면서 나이스. 흑타냥 죽었나? 자, 아직까지는 괜찮아요. 아직까지는. 요즘 좀 어려운 스테이지라 가지고 제가 지금 굉장히 집중을 하면서 하는데, 아, 이거 흑탄 죽었구나. 흑탄양 잠깐 지금, 아, 나이스. 어, 나나오도 없잖아. 야, 흑탄, 흑탄, 자, 흑탄 나가고. 야, 또 악마 나왔다. 이거 큰일 났다. 야, 시간, 시간 좀만 벌자. 시간 좀만 벌자. 시간 좀만 벌자. 리닌, 리닌, 리닌 뽑아줄게. 시간 좀만 벌자. 자, 리닌 멀었냐? 와, 저, 자, 드론, 자, 드론, 드론도 나가고. 와.
자, 아직 그래도 저 빨간 해마가 아직 지금 사거리가, 야, 리닌, 리닌. 자, 나나오. 야, 너무 가깝게 왔다. 이거 지금 우리 성 맞는 거 아니야? 야, 다행이다. 안 맞나. 안 맞네. 자, 캐슬 나가고. 아, 이, 여기서 크리티컬 터졌어야지. 자, 멈춰줄게. 터져야 돼. 야, 야, 나이스, 나이스. 자, 성 안 맞아요? 성 안 맞아? 야, 잘하면 클리어 될 것 같은데? 아, 저 메탈 몽몽 하나 저거. 아, 나이스. 자, 야, 드론, 드론, 드론. 야, 씨, 좀만 힘내. 야, 드론. 나이스. 자, 밀고. 저 빨간 햄마만. 나이스, 나이스. 아, 브라보, 브라보. 자, 가자, 이제, 이제. 아무것도 아니야, 저것들. 또 혼날라고 이게. 아, 이거 굉장히 어려운 스테이지입니다, 여기. 아, 오늘, 오늘 이거 클리어 못한 줄 알았네. 아, 다행, 다행. 아, 진짜. 야, 이거, 이거 크리티컬이, 이게, 나나오 크리티컬이 정말 극적으로 터졌습니다. 아, 이제 막 그 불화만으로 이게 막 모든 거를 다 이게 클리어를 하는 이제 그런, 아, 그런 이제 시대는 끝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어려웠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 고맙습니다.